자, 그래서 아까 이어서 이제 바로 하면은 아까 선생님이 방금 점대칭하고 선대칭의 성질을 동시에 띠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게 이제 분수함수의 두 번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이 유리함수라는 거는 지금 아까 선생님이 그린 대로 어, 아무리 여러분들 이거 사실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려서 알겠지만 아무리 가까워진다라고 해도 여기 파란색 동그라미 친 영역은 절대 x축과 만나 안 만나? 만날 수가 없어. 그리고 아무리 이렇게 위아래로 뻗어나간다라고 해도 얘네들은 여기에 있는 세모인 y축과도 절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이 유리함수들이 아무리 뻗어나가도 절대 만날 수 없는, 예를 들면은 이 파란색 그리고 여기 파란색 이 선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점점 할 때 점자고요. 점점 가까워질 근자입니다. 점점 가까워지기는 하지만 절대 그 영역에 도달할 수 없는 제한선을 우리는 유리함수 때부터는 점근선이라고 불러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차 함수 때도 그냥 선이라고 안 부르고 이 차 함수에 축이 있으면은 축이라고 안 부르고 축의 방정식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점근선도 읽을 때는 점근선이긴 하지만 어, 방정식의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이 점근선, 이 x축이라는 점근선이 이제 아무리 y가 작아진다라고 해도 도달할 수 없는 선들이죠. 그래서 이 x축의 점근선은 y는 영이다 라고 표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y축에 해당되는 점근선은 아무리 x값이 작아지거나 커진다라고 한들 도달할 수 없는 선이기 때문에 이 점근선은 x는 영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근선에 대해서 이런 개념으로 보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처음부터 배웠던 거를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보면은, 그러면 y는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에 대해서 이제 총망라에서 여러분들이 분석하시는 방법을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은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이라고 하고, 여기가 뭐 이런 것들 써주면 좋죠? 이일 때, 아니 뭐 일일 때 일이다. 여기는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라는 건데, 자, 첫 번째부터 한번 따져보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처음에 점근선부터 한번 따져보자. 자, 점근선은 절대 가까워지기는 하지만 그 도달할 수 없는 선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점근선은 일단 여기 선하고 여기 선이겠네. 그래서 점근선은 두 개겠네요. x는 영과 y는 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이 유리함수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두 번째 대칭이라는 성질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이 점근선으로 우리가 뭘 설명할 거냐면은 지금 보니까 여기하고 여기 점근선인데 어 여기가 대칭점이었어. 그래서 우리는 점근선을 그은 다음에 대칭점의 좌표를 바로 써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학에서 유리함수에서 대칭점이라는 거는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그래서 대칭점의 좌표는 영 콤마 영이라고 쓰는 거야. 자, 선생님이 지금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쓰고 있는데 요 순서대로 계속 모든 유리함수를 하다 보면은 어, 점점 이렇게 그 분석하는 게 정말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일단 계속 지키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그래서 점근선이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점근선이 나오게 되면은 점근선이라는 게 x하고 y가 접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럼 이 자체가 x의 영역과 y의 영역이 정해진 거네, 얘들아. 왜냐면은 x가 영이라는 거는 아무리 x가 작아지거나 커진다라고 해도 절대 이게 될 수 없는 거니까, 아, 정의역은 그러면 x by x는 몇이 절대 안 되는, 영이 안 되는 모든 실수가 정의역일 거고, 그럼 그에 상응해서 나오는 y 값도 y과 영은 절대 영이 안 되는 모든 실수를 치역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점근선에 의해서 정의역과 치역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고, 그리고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까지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은 끝나는데, 세 번째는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한 대로 점대칭의 성질과 선대칭의 성질을 띈다라는 건데, 아까 선대칭 이렇게 해서 두 개였지? 여기에 이 노란색 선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노란색 선을 기준으로 하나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도 여기에 있는 두 점이 이렇게 대칭하는 선으로도 볼 수 있다. 자, 근데 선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지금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선이라는 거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항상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 다음에 항상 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요. 왜? 아, 어? 점근선의 교점? 아까 이거를 우리는 무슨 점이라고 불렀어? 그치? 대칭점이라고 불렀지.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이 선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대칭점만 알면은 되는 건데, 즉 점근선의 교점만 알면 되는 건데, 만약에 대칭점이 이 콤마 삼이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선대칭을 기준으로 하는 두 개의 선을 구할 수 있어요. 하나는 기울기가 플러스 일인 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인 선이니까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면은 첫 번째 선과 그리고 마찬가지 두 번째 선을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선생님이 아까 그래프로 그린 요 대칭선은 기울기가 플러스 일이면서 영 콤마 영을 지나니까 그냥 y는 x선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반대편으로 이렇게 된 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영 콤마 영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x로 나타낼 수 있는 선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한 번만 더 예시 들고 그 다음에 이제 평행이동으로 좀 선생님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y는 x분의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가 있었습니다. 그래프 잠깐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y가 삼이고요. 여기 점으로만 할게. 그 다음에 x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되고, 원래 나머지 점들 찍어야 되지만 그래프 그리면은 이렇게 해서 되겠다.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뭐부터 분석했지? 그렇지. 점근선부터 분석했죠. 점근선은 두 개네요. 여기 두 개니까 x는 영 and y는 영이다. 점근선 뽑아내면은 점근선의 교점인 대칭점을 뽑아낼 수 있다. 대칭점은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아, 영 콤마 영이구나. 그러면 점근선 자체에서 우리가 x가 접할 수 없는 범위와 y가 접할 수 없는 범위 두 가지를 구할 수 있었다. x는 그러면은 절대 몇이면 안 되고, 아, 영이 아닌 모든 실수고, y는 그러면 y도 마찬가지로 영이 아닌 모든 실수다. 요렇게 해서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선생님이랑 몇 가지만 더 하면 이제 유리함수가 이제 마무리 될 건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거는 이 그래프를 그대로 놔두면 될 것이지, 우리 고등수학 상의 맨 마지막 도형의 이동에서 그 성질을 조금 더 여기서 더 응용을 해볼 거예요. 응용을. 자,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거였지. 예를 들면은 우리 다 알겠지만 y는 이 엑스 제곱이라는 그래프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는 두 개가 원래는 같은 애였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선생님은 중삼 때 여러분들 수업할 때 어, 둘 다 이 엑스 제곱으로 만든 그래프니까 조상님이 같다 두 그래프에 원래 이제 조상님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원래 수학적으로 얘기할 때는 폭이 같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 두 개는 폭이 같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중삼 때도 연습했던 것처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는 y는 이 엑스 제곱을 갖다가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그렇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도 플러스 삼만큼 이동시킨 그래프가 얘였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도 아주 간단한 게 이 개념을 좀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얘들아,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는 일단 분석부터 해보자고. 그러면 y는 x분의 일 그래프를 뭐 어떻게 했길래 위에 게 된 거야? 일단 두 개가 같은 애란 건 알겠어요. 그리고 좀 더 이제 문제집 표현의 이제 말로는 같은 애다라고 하기에는 엄밀히 얘기하면 좀 다르기는 하니까 평행이동하면은 겹쳐지냐라고 표현을 할 거야. 문제집에서는 겹쳐지냐. 그래서 겹쳐지냐라는 거는 어떤 그래프를 평행이동을 시켜서 어 얘랑 완전히 똑같아지는지를 판단을 하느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건데, 분석 한번 해보면은 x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고 y축 방향으로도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죠, 이거는. 그러면 요 형태들을 선생님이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x축 y축이 있으면은 일단 그래프에서 점근선부터 봐야 돼. 아까 분명히 x분의 일 그래프는 점근선이 영 콤마 영이었고 이렇게 돼가지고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이었는데 얘를 그대로 왼쪽으로 x축으로 이만큼, 그 다음에 그대로 위로 이만큼을 이동시켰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있었던 정확한 대칭점도 이쪽으로 이만큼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점근선이 됐었던 x축도 그만큼 위로 두 칸 올라왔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세로선으로 돼 있었던 점근선도 이렇게 돼 있을 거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래프가 아, 요렇게 그려지는구나. 어렵지 않겠죠? 이게 바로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요걸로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 얘들아, 그럼 점근선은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여기가 영이 되는, 그렇지, x는 이와 y는 이구나. 그러면은 점근선이 나왔으니까 대칭점을 구해야겠네. 자, 대칭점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니까 이 이구나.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게 나왔으면은 정의역이 나오죠? 아, 정의역은 그러면은 이번에 x bar x는 야, 이면 안 되는 모든 실수겠구나. 그 다음에 치역도 마찬가지. 치역은 y bar y는 마찬가지 이가 안 되는 모든 실수여야겠구나 라는 부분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선대칭의 성질을 띠고 있는데 요 두 선에 대해서 대칭선을 띠게 되겠죠? 일단 첫 번째 이 선은 기울기가 플러스 일이면서 대칭점인 이, 이를 지나니까 y 마이너스 이는 일, x 마이너스 이라는 첫 번째 대칭선. 두 번째 이 선은 기울기는 항상 마이너스 일이고 이, 이를 지나니까 그래서 얘는 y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라는 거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세 번째 케이스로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된다라고 해도 드디어 최종한, 최종 형태인 일반형이 나오죠. 이제 일반형이 나온다라고 해도 처음에 유리식부터 선생님이랑 학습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분자에 있는 차수를 내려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x 마이너스 일, 원래 있었던 플러스 삼, 원래 없었던 거를 더한 플러스 이를 여기다 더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유리함수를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오 플러스 이의 형태로 바꿔서 아, x분의 오라는 함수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함수구나 라고 분석을 하면은 똑같겠죠? 그러면은 점근선 구하는 거 똑같지? x는 일, y는 이가 점근선, 일, 이가 대칭점의 교점. 그리고 그 대칭점을 기준으로 하니까 x는 점근선 나왔으니까 정의역이 또 나오네요. 일이 아닌 모든 실수. 그 다음에 y는 이면은 안 되기 때문에 치역은 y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요런 형태대로 나온다라는 게 어, 기본형에 대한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요런 내용들을 분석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인 형태의 유리함수들을 배웠었고, 어, 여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추가적으로 가미되는 게 실제 그래프를 그려면서 확인해야 되는 문제 유형들이 어, 이제 뒤에 문제집에 보면은 좀 추가가 됩니다. 실제 그래프를 보면서 정의역하고 치역을 변형시키는 유형들이 유리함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나오는 것들이 어, 함수하면은 나오기 그 빠지면은 섭섭한 역함수, 그리고 함수의 역함수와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까지 여기에 이제 접목해서 할 건데, 자, 그 개념은 물론 중요하지 않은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위 같은 내용을 여러 번 좀 학습을 통해서 유리함수가 조금 좀 익숙해진 상태가 되고 나면은 이제 역함수하고 이제 유리함수 그리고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을 선생님이랑 같이 좀 보도록 하게 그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요 부분은 어 나중에 실전 문제를 좀 풀면서 어 선생님이랑 좀 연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녕.